오늘 새벽 예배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되었을 때에 첫 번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을 읽었는데 그 중에서 6절, 7절이 바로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그분은 하나님으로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기도 하고 또 우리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런 대단한 분이신데 그런 분에 대한 탄생의 이야기가 단 두 줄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 절수로 나눠서 두 줄이지만은 실제로 거의 한 줄에 가까운 정도로 기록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은혜가 되기도 하고 한편으로 보면은 너무 초라한 기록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1장을 쭉 봐왔고 2장에 오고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쭉 보시면서 과연 1장의 배경이라든가 거기에 나오는 등장인물 또 그 배경이 되는 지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아들의 어떤 등장을 나타내는 그런 곳으로는 어울리지 않는 너무나 초라한 어떤 그런 모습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고 계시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대단한 어떤 그런 배경을 가지고 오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아주 여자들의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또 오늘도 마찬가지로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는 두 부부, 굉장히 그 초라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었고 또 가난한 그런 사람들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에 어쩔 수 없이 호적을 하기 위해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 그 가운데서 아이를 낳게 되었는데 있을 만한 곳이 없어가지고 구유, 짐승의 먹이통에서 이제 아이를 놓아야만 하는 그런 상황들. 이런 걸 봤을 때 정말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천한 곳 또 너무나 초라하게 오셨다. 그걸 또 좋게 얘기해서 우리는 겸손하게 오신 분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의 아들이 등장하는 배경으로는 너무나 어울리지 않는 그런 배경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면서 등장하는 또 하나의 인물이 나오는데 2장 1절에 보면은 가이사 아구스토라는 이제 로마의 황제가 나옵니다. 사실은 우리는 이제 뭐 로마 제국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알지만은 여기 나오는 이 가이사 아구스토가 처음으로 이제 초대 로마 황제인 셈입니다. 로마의 황제가 처음 된 사람이죠. 그 전까지 로마의 어떤 체제는 제국 체제가 아니었는데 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로마에 있는 여러 내전들이 전부 다 종식이 되고 이제는 하나가 되어서 이 사람 중심으로 해서 로마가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그런 제국으로 등장하게 되는 막강한 힘과 권세를 가진 황제가 등장하는 그 시기입니다. 그 시기에 공교롭게도 예수님께서 탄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누가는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태어난 어떤 여러 가지 배경들을 그 당시의 정치적인 상황들을 이야기하려고 하겠지만은 한편으로는 그 당시 세상의 왕인 로마의 황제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을 다스리시는 왕으로 오시는 예수를 대조시켜 놓으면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의도에 따라서 그 당시 최고의 권세를 가진 로마의 황제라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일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는 일에 쓰여지는 도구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하는 황제가 이제 영을 내려서 천하로 다 호적하게 하였다라는 것은 이제 이 호적이라고 하는 것은 세금 징수의 목적을 가지고 호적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태어난 장소에 가서 호적 신고를 해야 되는데, 호적을 하는 이유는 뭐 오늘날 우리들처럼 인구조사죠. 인구조사인데 그 인구조사의 목적이 이제 세금을 징수하기 위한 그런 목적입니다. 호적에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냐면은 자기 이름이 있고 그 사람의 직업이 있고 또 그 사람의 친척관계, 인척관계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자세히 기록을 해놓습니다. 그걸 통해서 나중에 이제 이 사람들에게 세금을 매기기 위한 목적으로 호적을 신고하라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가이사 아구스토라고 하는 로마의 초대 황제가 뭐 영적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그 당시 로마의 제국 입장에서는 탁월한 정치인이었고 또 탁월하게 그 로마를 이끌어가는 그런 지도자였고 그를 통해서 로마가 평화가 임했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어떤 대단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로마를 다스리다 보니 로마에 속해 있던 많은 나라들이 이렇게 무질서하다는 것을 알고 로마에 속한 모든 나라들로 하여금 호적, 인구조사를 실시하게 된 것이죠. 여기에 마리아하고 또 요셉이 이 명령을 받아서 호적을 하기 위해서 원래 고향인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동네로 이제 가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이렇게 그 호적을 갖다가 얘기한 이유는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의 그 탄생을 역사의 기록 속에다가 정확히 넣어놓는 거죠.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 신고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이제 분명히 예수님의 탄생까지도 역사 속에서 기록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역사 가운데 예수님께서 실제로 이 땅에 오신 분이고 역사적인 인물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기 위해서 누가는 이렇게 호적이라고 하는 이 얘기를 꺼내고, 거기에 분명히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그냥 보이지 않는 사건이 아니라 실제적인 역사적인 사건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기록하기 위해서 이런 호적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3절에 가서 모든 사람이 호적을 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인구조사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당시 때는 각 사람의 고향에서 실시되는 것이 이제 관례였는데, 사실은 로마의 법에 의해서는 자기가 원래 살았던 동네에 가서 호적 신고하지 않아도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곳에 가서 신고만 하면 그런 제도가 로마에는 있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로마의 법을 따르지 않고 자기들 어떤 유대인의 관습에 따라서 유대인의 호적 제도에 따라서 자기가 살고 있는 고향에까지 일부러 가서 신고를 해야 됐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제 4절에 가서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동네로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요셉이 이제 다윗의 집 족속이죠. 자기가 그 고향인 이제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 이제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동네가 어떤 동네냐면은 다윗이 2000년 전에 태어난 곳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원래 살고 있던 그런 동네였고, 구약에서는 그 옛날 이름은 에브라다라고 하고요. 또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원래 그 또 이름이 떡집이라 그래서 베들레헴 얘기가 어디 나오냐면은 룻기서에 보면 나오죠. 나오미가 원래 베들레헴에 살다가 모압 지방으로 가서 이주해서 살게 됩니다. 거기서 남편도 죽고 또 두 아들도 다 죽고 완전히 과부가 되어가지고 또 모든 것을 다 잃고 완전히 텅 빈 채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죠. 근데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에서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그 룻이 보아스를 만나게 되죠. 룻과 보아스에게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기업 무를 자가 되어가지고 룻에게 나온 자녀 이름이 오벳입니다. 오벳은 바로 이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는 거죠. 이새의 아버지가 되니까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이 이제 그런 곳입니다. 떡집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 영혼의 양식을 위해서 오신 육신을 입고 오셔서 예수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베들레헴이 떡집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윗이 태어난 동네였고 예수님께서 태어난 곳. 그래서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은 거기에서 메시아가 날 것이다 라고 하는 구약의 어떤 예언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예언은 미가서에 나오는데 한번 그 미가서 5장 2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서 5장 2장, 구약 성경 1294페이지입니다. 미가서 5장 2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이니라. 아멘. 또 마태복음 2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4절부터 6절 말씀인데요. 마태복음은 이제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서 유대의 왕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헤롯 왕에게 얘기를 하니까 헤롯 왕이 그걸 듣고 소동하면서 도대체 그 너희들이 말하는 그 메시아가 어디에서 나온다고 했더냐라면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모아놓고 이제 물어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제 5절에 가서 가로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 말씀이 바로 이 미가서 5장 2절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이미 예언되어 있었고 그 예언을 그대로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으로 태어나기 위해서 그 요셉과 마리아가 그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런 모든 일들이 그냥 일상인 것 같고 평범한 일 같지만은 하나님의 어떤 섭리와 또 성경이라고 하는 이 모든 예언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5절에 가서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사실은 그 여자는 일부러 호적을 하러 같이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장 혼자 가서 신고를 해도 되는데 굳이 같이 갔던 이유는 안타깝게도 그 마리아를 돌볼 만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돈이 여유도 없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상태고 누구도 돌봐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이 마리아가 잉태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잉태된 게 아니잖아요. 성령으로 잉태되었고 모든 사람들이 정혼한 그 여자가 그 결혼도 하기 전에 그쵸? 이미 임신해가지고 배가 불러 있으니 어느 누구인들 가서 이걸 이렇게 드러내놓고 도움을 요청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리아와 함께 이제 동행을 하게 됩니다. 요셉이 살고 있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한 걸어서 한 3일 정도 걸어가는 가깝기도 하지만 먼 거리입니다. 특히 이제 임산부 만삭이 된 어떤 부인을 데리고 가기에는 굉장히 좀 먼 길이었겠죠. 그래서 하여튼 그 길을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가는 것도 바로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섭리 가운데 아까 말씀드린 그 미가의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옮겨가게 하신 거죠. 그러면서 이제 6절에 가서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다. 여기에 이제 두 줄이 이제 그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인데, 해산할 날이 찼다라고 하는 것, 예수님께서 처음에 잉태할 때는 인간의 방법이 아니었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성령으로 잉태되는 정말로 전무후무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에 또 전 역사적으로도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는 마리아에게만 있었던 그런 일이죠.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그 예수님의 어떤 잉태의 사건은 하나님의 이적 가운데서 일어난 일이었지만은 그 이후로 잉태되어서 아이를 낳기까지의 모든 과정은 일반 사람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10개월이 지나서 해산할 날이 차가지고 나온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과정을 거쳐가지고 성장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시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 말씀 따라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오셨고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우리처럼 시험을 당하신다는 거죠. 마귀로부터 여러 시험을 당하게 됩니다. 명예에 대한 시험도 당하게 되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은 성전에서 뛰어내려봐라. 그럼 모든 사람들이 너를 메시아로 알고 너를 숭배할 것이다. 그런 부분, 권세나 이런 것까지도 유혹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다 이기시게 됩니다. 왜? 그 속에 죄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지만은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이런 성품 이런 것들이 우리 인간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입니까? 그 인간의 성품으로 인해서 죄는 짓지 않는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인간의 어떤 그 육신의 어떤 성품을 가지고 항상 죄를 짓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예수님과 큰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예수님께서도 우리 인간이 당하는 똑같은 고난을 이렇게 당하신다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느끼신다는 얘기죠. 금식하면은 배가 고프셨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비난하고 조롱할 때 마음이 상하셨을 것입니다. 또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그들의 어떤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하기도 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분에 겨워서 분노를 일으키면서 상을 얻고 또 뒤집으면서 너희가 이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더럽게 만들 수 있느냐라면서 분노하는 모습까지도 보이는 것을 보면은 우리 인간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한 모든 어떤 성품 가운데서 죄가 없으신 분이었다. 죄는 짓지 않았다는 얘기죠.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고 죽으셨을 때 그로 인해서 우리가 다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해산할 날이 차서 왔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오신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여기 7절에 가서 보면은 왜 누가는 하필 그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렇게 표현했을까? 참 재밌는 것인데, 이 맏아들이 예수님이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 얘기는 결국 뭐냐? 그 이후로 이 마리아는 또 다른 자녀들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날도 그렇죠. 로마 카톨릭에서는 마리아를 너무나 숭배해가지고 그는 동정녀였고 예수님을 낳은 이후에도 정절을 유지하면서 마치 성자처럼 살았다 하면서 마리아를 굉장히 그 성인으로 추대를 합니다. 그러면서 마리아를 숭배하게 되죠. 하나님과 동일하게, 하나님과 아들과 동일하게. 왜? 하나님 아들을 낳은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성경 구절을 가만히 보면은 여기 맏아들을 낳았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 이후로도 많은 자녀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도 볼 수 있고 다른 성경의 기록에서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도 똑같이 예수님을 탄생하게 만든 그런 도구로 쓰였지만은 결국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를 숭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또 하나의 우상숭배에 해당하는 것이죠. 절대 우리는 그런 것들에게 미혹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이건 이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마구간에 놓여있는 그 말구유에서 예수님을 이제 태어나고 거기다가 이제 누이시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셨다라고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많은 사람들이 거기가 과연 말들이 이렇게 기거하는 그런 마구간이었을까? 그런 기록은 사실은 없다라고 얘기하지만은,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구유라고 하는 거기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처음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유라고 하는 것이 짐승들이 먹는 어떤 먹이통이잖아요. 거기에 이제 예수님을 이렇게 뉘어 놓으신 거예요. 그 얘기는 결국 뭐냐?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비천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 가장 비천한 사람들, 세상에서 돌보지 않고 정말로 세상의 어떤 주류 가운데 있지 않는 그런 낮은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오셨다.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오셔서 모든 사람들을 섬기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구유에 태어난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제 이 구유라고 하는 것이 말먹이통이라고 했죠. 짐승의 먹이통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이 그 먹이통에 놓였다라고 하는 것은 먹는 게 누구예요? 짐승들이잖아요. 오늘날 우리는 뭘 먹고 삽니까? 영적으로 예수의 살과 피를 양식으로 먹고 사는 이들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원래가 어떤 존재였다는 거예요? 짐승과 같은 존재였다는 거죠. 짐승처럼 죄로 인해서 죽어야 마땅한 자들이었고, 또 그냥 죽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한 그 죄로 인해서 영원한 지옥의 형벌 가운데서 이렇게 쓰레기처럼 그냥 사라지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영원히 형벌을 받아야만 한 그런 짐승과 같은 그런 존재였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짐승과 같은 우리들이 예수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거듭나고 또 우리가 주님의 신부까지 격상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구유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이 먹을 그런 영적인 양식으로 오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구유에 탄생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그래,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낮은 곳으로 임하시고 이렇게 머리 둘 곳 없는 그런 상황도 떠올라야 되지만은 그거보다도 먼저 우리 자신이 예수의 살과 피를 먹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짐승과 같은 그런 비천한 존재였구나. 우리는 예수의 생명이 없이는 도저히 살 수 없는 그런 존재였구나. 그러면서 염치 없지만은 우리는 예수의 살과 피를 정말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죽으러 오셨습니다. 다 성경을 응하기 위해서 오신 거라고 했고, 그 예수님의 모든 움직임 하나하나, 그 모든 일들이 이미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었고, 그 성경 말씀을 그대로 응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어떻게 죽어야 될 것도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편안하게 살지만은, 만약에 내가 어느 날 몇월 며칠 몇 시에 죽는다라고 알고 있으면은 그 삶이 얼마나 이게 불행하겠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매일매일 사는 게 정말로 두려움이고, 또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어떤 것 때문에, 이 죽는다고 하는 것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살게 될 텐데, 예수님께서도 자기가 죽게 되는 때가 언제인지 뻔히 알고 있는데 이 인간적으로 얼마나 많은 고민이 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어떤 계획에 절대로 차질을 일으키지 않으시고, 한 번 이 계획을 바꾸려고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언제였냐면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 그때 간절하게 기도하시죠. 이 잔이 넘어가기를 원한다. 그러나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라면서 나중에 결국은 기도를 후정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정말로 이 잔이 넘어가기를 육신을 입은 자로서는 간절히 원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어떤 말씀, 성경을 응하기 위해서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마지막 기도를 마치고, 그 기도가 마치자마자 로마 병정에 의해서 체포당해서 끌려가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죽기 위해 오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이미 알고 당하는 고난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큰 고난이었죠. 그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 그 고난을 받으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이 살과 피, 그 생명을 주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죽으러 오신 예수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우리가 예전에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할 때는 어떻습니까? 성탄절 그러면은 마냥 즐거운 날로 알았고 좋은 날로 알았고 이렇게 기쁜 날로 알았는데 막상 복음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보니 어떻습니까? 이날은 내가 그냥 마냥 기뻐해야만 할 날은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렇다 보니 야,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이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셨구나, 나를 위해 죽기 위해 오셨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우리는 정말로 이제 염치가 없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염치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의 살과 피가 없이는 우리는 도저히 살아날 수가 없죠. 우리는 무조건 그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된다는 겁니다. 염치 없지만. 그 목사님의 컬럼 가운데 그 가시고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가시고기의 이야기는 세상에서도 많이 화제가 되었는데, 그 가시고기는 이제 아버지의 어떤 사랑을 나타내는데, 가시고기는 일단은 자녀들을 키우는데 아비 가시고기가 모든 일을 다 합니다. 둥지도 만들고 또 먹이도 갖다 주고 그 아이들이 성장할 때까지 계속 돌봐주는 게 이제 아버지 가시고기인 거예요. 그것까지는 그래도 이해가 되는데 나중 가서 결정적으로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제 아이들이 이제 커가지고 새끼들이 커가지고 이제 뭘 먹을 때쯤 되니까 그때 그 아버지 가시고기가 자기 몸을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죽은 것을 가시고기 새끼들이 다 먹고 이제 성장하는 겁니다. 그런 걸 봤을 때, 아, 예수님의 어떤 죽음도 바로 이런 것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이 땅에 정말 이 가시고기처럼 주셔가지고 결국은 자녀인 우리가 그것을 먹고 우리가 살아야 된다고 하는 이 운명, 이것이 참 오늘 우리의 처지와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날 위해 피 흘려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그런 애절한 사연을 우리가 몰랐다라고 하면은 철부지처럼 그냥 성탄절이 기쁘고 즐거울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는 그런 것들을 기쁜 날만이 아닌 나를 위해 대신 죽으러 오신 예수, 이분의 어떤 생애를 우리가 알게 되었을 때는 절대로 철없이 굴지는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다시 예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운명, 이것이 참 감사한 일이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염치 없는 일이기도 하죠. 아마 그렇게 하지 않고 다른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절대로 예수님의 어떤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사모하고 또 내 것으로 소유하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법 외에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의 살과 피가 없이 구원받을 방법이 있습니까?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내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 피 흘려 죽으시고 그 피로 우리 죄를 대신하셨다라고 하는 믿음 때문에 우리의 죄가 없어진 거죠.
다른 방법이 있나요? 없어요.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의 살과 피가 없이는 절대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을 수 없고, 그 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의롭게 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로 우리가 예수의 살, 예수님의 말씀과 그 생애를 우리가 우리 몸속에 하나님 말씀으로 소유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걸로 인해서 영원히 영생할 수 있는 양식이라는 겁니다. 예수의 피로 우리가 죄에서 사함받고 그 다음부터 우리가 하나님 말씀, 또 예수의 말씀, 예수의 생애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히 사는 양식을 얻게 된다는 얘기죠. 자, 우리가 예수의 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 다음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요? 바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지키게 되는 거죠. 그 말씀을 통해서 죄를 사전에 유산시키기도 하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지은 죄를 깨닫고 다시 예수의 피를 가지고 회개하기도 하고, 또 그렇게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소망을 가지면서 내가 이 땅에 살면서 고난당하고 핍박당하고 또 어려움 당하지만은 내가 죽은 다음에 영원한 천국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어디에서 알게 되었습니까? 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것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혼의 양식을 삼게 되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영생할 수 있는 그 생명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 우리는 정말로 이 하나님 말씀, 예수의 어떤 살과 피 가운데 예수의 살이 있어야지만이 우리는 영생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예수의 피는 늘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그런 거룩함의 도구이기 때문에 예수의 살과 피가 없이는 우리 인간은 절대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을 수도 없고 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영생의 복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살과 피를 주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환영하고 또 열렬히 지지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라고 하는 그 외침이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던진 말이었지만은 그들의 영혼 속에 있는 외침일 수도 있다는 거죠. 모든 인간들이 예수가 죽어야지만이 내가 영원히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영적인 소망이 그 가운데 담겨 있는 겁니다. 그들은 몰랐지만은 그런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도 예수님의 성탄을 보면서 날 위해 오셨구나. 내가 그 예수의 살과 피를 먹어야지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더 간절히 사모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일일 거예요. 주님께서는 아마 우리가 열렬히 그 예수의 살과 피를 사모하는 모습, 우리는 염치 없어 보이지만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것을 더 바라실 겁니다. 다음 주에 성탄절을 맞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성탄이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 예수의 살과 피의 그 역사로 우리 안에 일어나는 것, 그리고 예수의 생애 자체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탄절에 우리의 질병에서 고통받고 있는 자들은 자유함을 얻어야 되고, 또 저주 가운데 고난당하는 이들은 그 저주에서 해방되어야 되고, 또 악한 사단 마귀 귀신의 역사에 의해서 당하고 있는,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거기에서 자유함을 얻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탄의 목적을 우리 안에 충분히 이루어 드릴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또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 일로 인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걸로 기뻐할 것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정말로 예수가 절실히 필요한 자다라고 하는 것이 변치 않는 우리의 믿음으로 있어야 됩니다. 근데 가만히 돌이켜보면은 처음에 예수 믿을 때는 아, 내가 예수를 열렬히 사모하고 예수님 없이는 난 도저히 살 수 없어 막 이러면서 정말로 겸손한 마음으로 살았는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난 다음부터 어떻습니까? 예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착각하면서 그러면서 은근히 교만해지고 어떤 예수의 어떤 생명을 열렬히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것들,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은 뭐 돈을 좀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정신이 빼앗겨가지고 예수가 원래 주시고자 하는 그 생명을 놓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원래 우리의 초심으로 돌아가서 내가 처음 예수를 만났을 때 예수의 생명이 없이는 나는 도저히 살 수 없는 죄인이었구나라는 그런 고백이 이번 성탄절에 다시 터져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주님, 나를 위해 말구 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환영합니다. 예수를 내 안에 모셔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번 성탄절에 그 예수의 성탄의 목적이 나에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질병과 저주와 고통, 수많은 문제들이 깨끗이 해결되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저주를 당하시고 또 죽음을 당하신 그 모든 목적이 우리에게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의 살과 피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 사모함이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렇게 살지 못했던 우리의 잘못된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뜨겁게 회개하고, 또 담임 목사님의 강건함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찬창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